안녕하세요. 국원석성형외과 대표원장 국원석입니다. 네, 오늘은 앞턱 윤곽수술 후에 간혹 나타나는 부작용 가운데 앞턱 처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턱 처짐이라는 것은 앞턱 뼈에 붙어있는 근육이 아래로 이동되면서 생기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지방에 대한 어떤 시술이나 또는 피부에 대한 어떤 당김 가지고는 이 문제가 절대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턱 처짐에 대한 그 해결 방법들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턱 근육 처짐의 원인은 앞턱뼈 축소술 또는 후방 전진술 또는 앞턱뼈를 갈아내는 방법, 그리고 앞턱 보형물 삽입 후에 제거한 이후, 이런 경우에 앞턱의 근육이 처져서 어, 나타나는 그런 부작용인데요. 해부학적인 기전은 앞턱 근육이 뼈에서부터 떨어진 이후에 제자리로 올라가서 붙지 않고 밑으로 처짐으로 인해서 턱끝이 늘어나고 앞턱 지방 조직의 위축이 발생하면서 보형물을 넣은 이후에는 피막이 구축 현상이 생기면서 접히는 현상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실리프팅이나 또는 근육 묶기, 레이저 치료, 지방 흡입술, 아큐 주사 또는 울세라나 브이슈링크 같은 피부나 지방층에 작용하는 시술 방법으로는 해결될 수가 없고요. 앞턱 근육 재배치나 턱뼈를 앞으로 전진하면서 턱 밑 피판술 등을 같이 혼용해서 치료를 해야 이 앞턱 근육 처짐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앞턱 수술 후에 나타나는 부작용, 즉 witch's chin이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사진에서 보다시피 턱이 밑으로 처지면서 여기 턱 밑 주름이 심해지고 이 턱이 처지다 보니까 입술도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턱 근육뿐만이 아니라 입술도 같이 떨어지게 되므로 입을 다물 때 입술에 힘을 줘야지 입을 다물 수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또 입술을 풀었을 때 입술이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빨이 노출되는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또 옆에서 봤을 때는 입술이 외부로 외전되고 마귀할멈 턱처럼 길쭉하게 늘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 또 입을 다물었을 때 이게 턱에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갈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렇게 앞턱 처짐에 대한 어떤 특징적인 모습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앞턱 처짐의 그런 해부학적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그런 턱의 모양인데요. 앞턱 뼈가 있고 거기에 앞턱 근육과 지방층이 있는데요. 근육 섬유의 방향은 원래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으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약간의 수직적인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근섬유들이 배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뼈 수술을 하기 위해서 잇몸 도랑에서 약 일 센티미터 상방에 절개를 한 다음에 앞턱에 있는 근육을 뼈로부터 다 분리를 시키고 난 다음에 뼈 수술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뼈가 만약에 뒤로 이동을 한다든가 뼈의 사이즈가 줄어든다든가 했을 때는 뼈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 근육이 굉장히 많이 여분이 생기게 되죠. 왜냐하면 뼈가 줄어들었으니까 이게 볼륨이 줄어들고 근육이 굉장히 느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근육이 느슨한 상태에서 입구를 봉합을 하게 되면 아래에 느슨했던 근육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근섬유가 수직 방향으로 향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뼈에서부터 근육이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또 이 잇몸 도랑도 밑으로 떨어지면서 깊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입안에 있는 점막층 아래 근육 패딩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뻣뻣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술이 아래로 처지게 되고 잘 안 다물어지게 되고 또 이빨이 노출되면서 잇몸 도랑이 깊어지게 되고 또 앞에 근육에 힘을 줘야 입술을 닫을 수 있기 때문에 자갈주름이 생기고 턱 밑 주름이 같이 동반되는 현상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턱 처짐은 어떤 수술을 할 때 자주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이론은 이렇습니다. 뼈와 근육의 균형이 흐트러지는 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뼈가 컸는데 뼈의 사이즈를 줄인다든가 또는 뼈가 앞으로 돌출됐는데 뒤로 미룬다든가 하면은 뼈에서 분리된 근육이 여분이 생기기 때문에 밑으로 처지겠죠. 그거 외에도 작았던 턱뼈를 보강하기 위해서 보형물을 넣었다가 빼면 또 그 사이에 갭이 생기기 때문에 근육이 또 늘어지게 되죠. 또 앞턱뼈 수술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뼈에 붙어있던 근육을 여러 번 붙였다 떨어졌다 붙였다 떨어졌다 하면서 저절로 근육이 중력에 있어서 밑으로 슬라이딩 다운 되겠죠. 이런 네 가지 경우에서 앞턱 처짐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네 가지 수술을 할 때 앞턱 처짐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환자의 경우에는 앞턱이 앞으로 좀 돌출되었다 하는 부분 때문에 턱을 조금 뒤로 밀어 넣는 수술을 했는데 그 이후에 턱 밑 선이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느슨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턱 길이가 짧아졌기 때문에 이쪽 근육이 뒤로 몰리게 되고 여기 앞턱 근육도 느슨하게 여분이 생기기 때문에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턱 밑이 불룩하게 되죠. 이렇게 턱 밑이 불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턱 밑이 불룩하게 되니까 턱 밑 주름이 또 깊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근데 이처럼 앞턱뼈를 후방으로 이동을 했을 때 생기는 그런 어떤 턱끝 처짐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후방 이동을 할 때 앞턱 근육을 위로 당겨 올려주는 앞턱 재배치를 동시에 하면 턱끝 처짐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후방 이동술, 뼈의 후방 이동술을 해서 턱끝 처짐이 이미 발생을 했다 그랬을 때는 역시 앞턱 근육을 올려주는 앞턱 근육 재배치와 함께 턱뼈 전진술, 앞으로 꺼내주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턱뼈의 그 위치에 따라서 엑스레이를 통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턱뼈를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근육 올림술을 할 건지, 턱뼈는 놔두고 근육 올림술만 할 건지는 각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case by case로 면밀한 검사를 통해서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